사랑하는 사당중앙교회 믿음의 가족 여러분, 금요일 속회예배를 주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성경 말씀은 오바댜서 1장 18절 말씀입니다. 야곱 족속은 불이 될 것이며 요셉 족속은 불꽃이 될 것이요 에서 족속은 지푸라기가 될 것이라. 그들이 그들 위에 붙어서 그들을 불사를 것인즉 에서 족속이 남은 자가 없으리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음이라. 오늘은 오바댜서 1장 1절로부터 21절의 말씀을 가지고 대신 갚아주시는 하나님이라라고 한 말씀의 제목으로 우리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바댜라고 하는 예언자는 남유다의 예언자예요. 남유다가 주님의 말씀으로부터 점점 멀어져서 우상 숭배를 하게 되어지고 또한 정치적으로는 부정과 부패가 만연하게 되어지는 상황 속에서 이스라엘이 바벨론으로 포로가 되어 끌려가는 시기에 예언 활동한 사람이 누구냐 하면 오바댜라고 하는 예언자였어요. 그런데 오바댜라고 한 예언자가 남유다의 멸망에 대해서 예언 활동한 것이 아니라 에돔 족속을 향한 심판을 예언하고 있는 것이 오바댜 예언자의 특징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지 않겠습니까? 왜 남유다가 주님부터 멀어져서 부정과 부패와 또한 우상 숭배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함이 없는 바로 이와 같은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얼토당토안하게 에돔이라라고 한 나라의 멸망을 선포하신 이유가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는 시편 137편 말씀을 통해서 그 이유를 찾아볼 수 있는데 시편 137편 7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예루살렘이 멸망하던 날을 기억하시고 에돔 자손을 치소서. 그들의 말이 헐어버리라 헐어버리라 그 기초까지 헐어버리라 하였나이다. 오늘 시편 137편의 말씀은 이스라엘이 바벨론으로 포로가 되어 끌려가고 난 다음에 지어진 시편의 말씀이에요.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어떠한 탄원의 말씀을 드리냐로 말하면 에돔이라라고 한 족속에 대하여 주님 앞에 탄원의 말씀을 드리고 있는 구절이죠. 예루살렘이 멸망하던 날 에돔 족속은 뭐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조롱하며 비방하였느냐로 말하면 예루살렘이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라고 조롱하며 비방하였다라고 하는 말씀이죠. 이것은 단지 이스라엘만 조롱한 것이 아니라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까지도 조롱했던 이 조롱의 말이라라고 말할 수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에돔이라라고 한 족속이 하나님을 조롱하고 비방했던 그것을 주님 앞에 탄원하고 주님께서 갚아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제목이 오늘 시편 137편 7편의 말씀 아니겠습니까? 오늘 오바댜서의 말씀 보면 에돔이라라고 한 족속의 죄악이 무엇이며 또한 이스라엘이 어떻게 그 모든 어려움에서부터 이겨나갈 수 있을까라고 하는 구절을 우리에게 제시해 준 것이 오바댜 예언자의 예언의 말씀이라고 볼 수 있을 거예요. 먼저 에돔의 죄악이 뭡니까? 그들은 교만했다라고 한 것이 바로 이것이 에돔의 죄악이라고 말씀하시고 있죠. 오바댜 1장 3절 말씀입니다. 너희 마음의 교만이 너를 속였도다. 바위 틈에 거주하며 높은 곳에 사는 자여, 네가 마음에 이르기를 누가 능히 나를 땅에 끌어내리겠느냐 하니. 에돔이라라고 한 나라는 세일산 바위가 많은 곳에서 살던 산악민족이에요. 이 세일산에는 자연적인 동굴이 많아서 겨울은 따뜻하고 여름은 시원하게 지냈던 곳이 이 세일산 동굴의 특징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특별히 에돔에서도 페트라라고 한 곳은 자연적인 천혜의 군사 요지였어요. 좁은 통로로 3km 이상 연결돼 있어서 어떠한 대군이 쳐들어온다 할지라도 쉽게 정복할 수 없는 군사적인 요충지대였고요. 그리고 풍부한 지하자원과 무역을 통해서 이 에돔이라고 하는 나라는 경제적으로 많은 부를 추구하며 외국의 침입으로부터 보호받을 수 있었던 천연의 군사 요새로 구성된 나라가 바로 에돔이라고 한 나라였어요. 이와 같은 에돔의 좋은 환경과 조건은 에돔이라고 한 나라를 교만하게 만들어버렸다라고 한 거죠. 둘째, 에돔의 죄악은 형제 나라였던 이스라엘에 대하여 포악을 행하였다라고 한 것이 에돔의 죄악이라고 말씀해주고 있죠. 오바댜서 1장 15절과 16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만국을 벌할 날이 가까웠나니 네가 행한 대로 너도 받을 것인즉 네가 행한 것이 네 머리로 돌아갈 것이라. 너희가 내 성산에서 마신 것 같이 만국인이 항상 마시리니 곧 마시고 삼켜서 본래 없던 것 같이 되리라. 유다가 멸망할 때 에돔은 형제의 나라 연합국이었어요. 그런데 이 연합국이었던 에돔이 이스라엘을 배신하고 바벨론이라고 한 나라와 연합을 하여서 이스라엘을 공격하는 바로 그 자리에 에돔이 주도적으로 섰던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에돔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시고 있냐면 그들이 행한 대로 그들이 다 보응을 받는다라고 주님께서 말씀해 주셨어요.
지금 에돔은 이스라엘의 멸망에 대해서 기뻐하고 즐거워하지만 그러나 에돔도 곧 이와 같은 일들을 반드시 겪으리라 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오늘 15절과 16절의 말씀이죠. 오늘 이 말씀은 저와 여러분들이 또한 교훈의 말씀으로 얻기를 원합니다. 때로는 우리 마음속에 누군가를 모함하려고 하는 마음들, 누군가를 꺾어내리려고 하는 마음들이 우리 마음속에 있을 텐데, 근데 주님께서는 이 모든 것이 그대로 우리에게 또한 보응된다라고 하는 교훈의 말씀을 주시고 있는 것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의 말씀이죠. 오늘 본문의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주님 앞에 맡기기 시작하라라고 한 거죠. 때로는 내가 보응하고 싶은 마음도 있지만 그러나 내가 악한 생각과 마음을 그 마음속에 품는 그 순간 나의 인격과 나의 삶도 무너지고 망가질 수 있다라는 것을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있어요. 아마 이스라엘 입장에서 본다면 에돔이라고 하는 국가는 형제의 나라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또한 지금 현재 연합국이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배신하여 이스라엘의 마음에 대못을 박은 것은 이스라엘로 하여금 오랫동안 그 상처와 아픔이 가시지 않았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는 이스라엘 향하여 뭐라고 말씀하시고 있냐면 원수 갚는 모든 문제는 다 주님께 맡기라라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있죠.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책임져 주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바댜서 1장 18절 말씀입니다. 야곱 족속은 불이 될 것이며 요셉 족속은 불꽃이 될 것이요 에서 족속은 지푸라기가 될 것이라. 그들이 그들 위에 붙어서 그들을 불사를 것인즉 에서 족속이 남은 자가 없으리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음이라. 이렇듯 원수 갚는 것은 다 주님의 소관이라라는 것을 주님께서 다시 한번 이스라엘에게 강조하시고 있죠. 우리나라의 유명한 실학자인 다산 정약용이라고 한 분이 계셔요. 근데 이 정약용이라고 한 분이 강진이라고 한 것으로 유배를 가게 되었어요. 유배를 가고 난 다음에 자녀들이 그 아버지에게 편지를 보냈는데 가족들과 또한 친척들이 자신을 돌보지 않는다라고 하는 원망의 편지를 아버지에게 보낸 거예요. 이에 대해서 아버지가 자녀들에게 답신을 보내게 되어지는데 그 답신의 내용이 이와 같은 내용이에요.
여러 일가 중에 며칠째 밥을 짓지 못하는 자가 있을 때 너희는 곡식을 주어 구제하였느냐? 눈 속에 얼어서 쓰러진 자가 있으면 너희는 뗄 나무 한 묶음을 나누어 주어 따뜻하게 해 주었느냐? 병이 들어 약을 복용해야 할 자가 있으면 너희는 돈으로 약을 지어 주어 일어나게 하였느냐? 늙고 곤궁한 자가 있으면 너희는 때때로 찾아뵙고 공손히 존경하였느냐? 우환이 있는 자가 있으면 너희는 근심스러운 얼굴빛과 걱정하는 눈빛으로 우환의 고통을 그들과 함께 나누어 잘 처리할 방도를 의논해 보았느냐? 이 몇 가지 일을 너희들은 하지 못하였으면서 어떻게 여러 집안에서 너희를 급박하고 어려운 일에 서둘러 돌보아 주기를 바랄 수 있느냐? 내가 남에게 베풀지 않은 것을 가지고 남이 먼저 나에게 베풀어 주기를 바라는 것은 너희들의 오만한 근성이 아직도 제거되지 않았기 때문이다. 다산 정약용은 자녀들에게 누가 나를 돕지 않았다고 해서 한을 품지 말고 또 내가 누구를 도왔다고 해서 그것에 대해서 보답을 받을 줄로 생각하지 말라라고 가르쳐주고 있어요. 그렇다면 주님께서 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복수한 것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이유가 있다면 무엇일까요? 그것은 내가 누군가를 향하여 복수하고자 하는 마음, 원망의 마음을 품는 그 순간 제일 먼저 망가지기 쉬운 것이 있다면 내 마음과 내 인격이 무너지고 망가지기 쉬운 것이 바로 우리가 미움이라라고 한 것을 내 마음에 품을 때 내 인격이 제일 먼저 망가짐을 주님께서 경고하시고 있는 말씀 아니겠습니까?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뭐라고 당부하십니까? 때가 되면 주님께서 모든 것을 이루실 것이다 라고 믿고 이제는 우리는 기도하는 자리, 더욱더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는 자리로 나아갈 것을 주님께서 권면하시고 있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의 내용이에요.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있다면, 오늘 우리의 심령이 가져야 될 가장 중요한 것이 있다면 사랑의 마음, 또한 용서의 마음, 또한 세상을 향하여 끊임없이 주님의 마음으로 섬기는 그 마음이 오늘 우리 마음속에 필요한 것이다 라는 것을 다시 한번 일깨워주고 있는 말씀이에요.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속회 여러분, 여러분들이 속해 있는 속회와 또한 여러분이 속해 있는 모든 가정과 삶의 영역 속에서 주님의 아름다움을 날마다 온 땅에 감당해 나갈 수 있는 주님의 신실한 자녀와 백성 되시기를 기도하면서 오늘 속회 예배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주신 말씀과도 같이 나의 삶의 현장 속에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사랑과 용서와 섬김의 길을 날마다 걷는 가운데 주의 영광을 감당할 수 있는 주의 자녀로 삼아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무한하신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역사하심이 오늘 예배를 마치고 각자의 삶 속에서 주께 영광 돌리는 주의 거룩한 자녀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